각 지역별 소식입니다. 역대급 폭염과 산불, 허리케인까지 전례 없는 자연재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기후 붕괴에 맞선 환경운동이 보다 절실해지고 있는데요.
한국기독교장로회 군산노회가 창조세계 회복을 위해 해변을 걸으며 쓰레기를 줍는 오션 플로깅에 나섰습니다. 김지혜 기자입니다.
전북 군산에서 부안까지 약 삼십 킬로미터를 잇는 새만금 방조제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방조제 주변에 어구와 부표가 널려 있습니다. 이렇게 발생한 해양 쓰레기는 한 해 평균 십사만 톤으로 바다를 오염시키고 해양 생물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독교장로회 군산노회는 창조절을 맞아 새만금 방조제를 거닐며 쓰레기를 줍는 오션 플로깅에 나섰습니다. 생태계 보호에 삼십여 교회 약 천 명의 성도가 참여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가. 그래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 이 자연을 얼마나 우리 갖고 나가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갈 것인가. 그런 취지에서 우리가 오션 플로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은 곳곳에 흩어져 새만금 방조제 약 오 킬로미터를 청소했습니다. 아이들까지 나서 키만한 마대자루에 쓰레기를 담았습니다. 환경보호에 군산 와이엠씨에이 등 지역 시민단체도 힘을 보탰습니다. 구슬땀을 흘려 세 시간 만에 톤마대 마흔여덟 장, 일반 마대 칠백 장 분량의 쓰레기를 치웠습니다.
많이 지나다니긴 했었지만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 줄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참여해가지고 이제 쓰레기를 주우면서 아이들이 있어서 일단은 아이들한테 좀 깨끗한 세상을 만들어주면 우리가 조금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비 오면 이게 다 바다로 떠내려가니까 주워야겠다는 생각에 주웠는데 사람들이 다 많이 참여해줘가지고 바다에 많은 쓰레기를 그래도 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플로깅은 이제 군산노회를 넘어 전국으로 확산됩니다. 한국 기독교장로회는 제백구 회 총회에서 노회마다 플로깅을 주관해 창조세계 회복에 앞장설 것을 결의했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일상화가 되었으면 좋겠고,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내가 버린 쓰레기를 줍는 그 활동이 아니라 쓰레기를 아예 내보내지 않는 운동까지 좀 확산되었으면 좋지 않을까. 거기에 교회가 좀 앞장서면은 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하나님의 나라, 그런 어떤 그 광경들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작은 실천이 모여 자연을 살리는 변화의 물결을 만들고 있습니다. 창조세계 회복을 위한 아름다운 발걸음, 이제 시작입니다. cts 뉴스 김지혜입니다.